오늘은 조하나님 노시는 날. 그래서 저희가 오늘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자동차랑 그리고 식당까지 다 준비해 놨으니까 평소에 쉬는 날에 하고 싶었던 그런 일상을 힐링을 하시면 돼요.
오. 오.
어? 응? 그리고
잠깐만. <laughs> 이거 불 들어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알고 물이 들어왔지?
아, 진짜요? 오, <laughs> 잠깐만. 아, 차키 갖고 있구나. 딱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일단은 투톤이네요, 차가. 그러니까 이제 white body인데 이 위에는 또 까맣고 아래도 까맣다 보니까 이제 멀리서 보면 차가 훨씬 날렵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제가 지금 헷갈리는 게 이게 지금 엔진으로 가는 건지 전기로 가는 건지 모를 정도로 너무 조용해요.
지금 엔진하고 전기랑 같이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저속일 때는 전기를 쓰고 고속일 때는 엔진으로 가는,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조용한 거구나. 아니, 근데 이게 전기로만 해도 사실 꽤 갈 거 아니에요, 거리가.
맞아요. 전기로만 해도 70km.
70km 나간다고요?
네.
아니, 전기로만 해서 70이면 사실 웬만한 사람들은 출퇴근이 다 그 안에 끝나는데, 그러면은 충전만 잘하면은 거의 기름을 안 쓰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650km밖에 안 타는 새 차더라고요.
650이요?
네.
제가 이 BMW 신차를 거의 뭐 타는 느낌이네요. 아, 진짜 차가 너무 부드럽고 좋습니다.